자, 이 문제를 볼 때 문제 속에 숨어져 있는 표현들을 좀 잘 봐야 됩니다. 모든 실수 x, y에 대하여 뭐가 성립해. 이거 어디서 나왔냐면 항등식에서 나왔습니다. 항등식은 항상 주어가 있었어. X에 대해서도 항등식이고 y에 대해서도 항등식이니까 x 있는 놈들은 x 있는 놈들끼리, y 있는 놈들은 y 있는 놈들끼리 묶어낼 건데, 묶어내기 전에 얘를 왜 줬을까 생각해보면 이 식을 조금 변형하면 y는 2 빼기 x가 되는 거니까 x만 이항하면 결국 x, y 따로 보지 말고 y 나오는 건 2 빼기 x로 바꿔서 x에 대해서만 좀 항등식으로 분류해 보면 되겠어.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식에 나오는 y들은 다 2 빼기 x로 고쳐놔 보자고. Ax제곱은 고칠 거 없고요. X가 있는데 y 자리에 2 빼기 x로 쓰고 b 있고 y 자리에 2 빼기 x의 전체 제곱이 되고 x 있고 y 자리에 2 빼기 x 빼기 4가 0 되죠. 자, 전개할 건데 전개하기 전에 좀 지울 건 좀 지우고 여기도 플러스 2 마이너스 4 있으니까 그냥 얘는 마이너스 2 정도로 줄여놓자고. 자, 이제 전개를 하면 ax제곱 더하기 얘는 2x고요. 빼기 x제곱이 있네요. 얘는 4 빼기 4x 더하기 x제곱이었으니까 전개하면 4b가 있고요. 그 다음에 4bx도 있고요. 그 다음에 bx제곱도 있고 뒤로 쭉 넘어가서 마이너스 2가 0이죠. 자, 이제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 차수별로 헤쳐 모여. 그러면 일단 x의 제곱은 a 있고요. 마이너스 1도 있고 b도 있으니 더하기 b 빼기 1의 x제곱 쓰시면 다 쓴 것 같고요. 자, 이제 x 있는 놈들 그러면 2x 있고 마이너스 4bx 있네. 그러면 2 빼기 4b의 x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상수항들 그러면 4b 빼기 2가 되는데 그게 0이라는 거지. 자, 이게 항등식이 된다는 얘기는 결국 여기 계수도 빵이어야 하고 여기 계수도 빵이어야 하고 이 계수도 빵이어야 내가 x에다 뭘 갖다 막 집어넣어도 이 식이 언제나 0이 되는 거니까 결국 얘도 0, 얘도 0, 얘도 0이에요. 얘랑 얘에서 b는 아마 2분의 1인 것 같고 b가 2분의 1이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a 더하기 2분의 1 빼기 1도 0이니까 a도 2분의 1이겠네. 둘을 빼면 답은 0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문제 속에 있는 이런 표현들, 요거 항등식에 대한 표현이었었고, 그래서 x랑 y별로 묶어낼 건데 요 조건을 이용하면 굳이 y를 살려둘 필요 없지. 또는 뭐 x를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어쨌건 xy 문자 두 개를 다 쓸 필요 없이 하나의 문자만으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